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경우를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무조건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a는 2를 더하는 거니까 2를 더해도 이건 상관없겠죠. 부등호 방향은. 그러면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 1차식을 정리하면 여기는 3x 마이너스 6이 되고 여기는 2a 마이너스 ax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우선 ax를 작다 쪽으로 넘기시면 작다 쪽으로 넘기면 3x와 플러스 ax가 나오고 여기 마이너스 6을 크다 쪽으로 넘기면 2a 마이너스 6이 나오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x를 묶어놓으면 a 플러스 3이 나오고 여기는 2를 묶어놓으면 a 여긴 플러스 6이죠. 지금 플러스 6이죠. 플러스 6이니까 여긴 플러스 3이 나오겠네요. 예, 마이너스 6을 넘기니까 플러스 6이니까. 그러면 a 플러스 3이 보이네요. 지금 a 플러스 3을 약분을 시키는데 이 a 플러스 3이 0보다 작죠 지금. 그러면 이게 음수라는 거예요. 그럼 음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약분이 되는 거니까 2가 되겠죠. 이건 약분되면 2인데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거죠. 그래서 x는 2보다 크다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거예요. 3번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5번이 답이 돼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곱하거나 나눌 때 더하거나 뺄 때가 아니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가 바뀐다.